119편 113절부터 120절까지 말씀은 하나 주제입니다. 13절에 두 마음을 품지 말라입니다. 두 마음을 품는 자는 하나님이 미워하십니다. 두 마음이란 하나님도 좋고 세상도 좋고 그 뜻입니다. 그래서 두 마음을 품는 자, 실은 두 마음을 품는다는 얘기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두 마음을 품는다는 얘기는. 그런데 두 마음을 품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113절 보세요. 주의 법을 사랑합니다. 두 번째는 14절 주의 말씀을 늘 소망합니다. 그리고 셋째, 주의 계명들을 지킵니다. 15절. 그리고 16절 주의 말씀대로 삽니다. 그리고 17절 항상 주의 말씀들을 주의합니다. 그리고 19절 주의 말씀들을 사랑합니다. 이것이 한 마음입니다. 이 같은 표현들이에요. 그래서 누가 누구를 사랑한다는 얘기는 입술로만 고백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이제 청년들도 나중에 배우자들을 만날 텐데 입술로만 나 너를 사랑해요 라고 하는 것에 넘어가지 말기 바랍니다. 입술로는 누구든지 다 하죠. 근데 실제 행함으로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사랑은 입이 아니라 행함입니다. 여기서 주의 두 마음을 품지 않는 오직 한 마음을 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모든 말씀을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갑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의 모습입니다. 반면에 여기 호세아서 10장 한번 보세요. 호세아서 10장 구약성경 1264페이지입니다.
호세아서 10장 1절 2절 잘 보세요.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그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을 많게 하며 그 땅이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물질이 풍요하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제단에 제물도 많이 갖다 놔. 그런데 동시에 주상, 바로 우상이죠. 우상도 아름답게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긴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2절에 어떻게 말씀하시죠? 그들이 두 마음을 품었으니 이제 벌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은 분명하신 분이에요. 하나님만을 사랑하게 돼야 될, 하나님만을 따라야 될 하나님의 백성이 다른 것에 또 휘말리게 되면은 꼭 거기에 벌을 내리십니다. 왜 벌을 내리시냐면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만약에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면 벌을 내리시는 것이 아니라 그냥 없애버리시죠. 심판하시죠. 그러나 벌을 내리신다는 얘기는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신다는 징계에 매를 드신다는 뜻입니다. 우리 야고보서 한번 보세요. 신약성경 야고보서 1장 신약성경 370페이지입니다. <clears throat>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누가? 믿음으로 구하지 아니하고 늘 의심하는 자들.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또 세상의 방법을 의지하는 자, 바로 두 마음입니다. 다시 시편 119편 113절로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내가 두 마음을 품는 자들을 미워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미워하는 것은 자기도 미워합니다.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은 자기도 좋아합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것은 자기도 사랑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시편 기자가 하나가 됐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한 몸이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편 119편 113절부터 120절까지 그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특별히 이 크리스마스 시즌을 맞이해서 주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서야 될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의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마음을 품는 자, 예수의 마음을 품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모든 말씀을 사랑하고 바라고 지키고 그대로 살고 항상 주의하고 그리고 늘 주님을 사랑하는 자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